자식에게, 손자에게 말씀 전수하려고 하는 그 마음. 엄마 손을, 아빠 손을 붙들고 나와서 기도했던 이 기도. 여러분 어떠세요? 아, 여러분의 자녀들 보면 좀 짠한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예, 한참 아이들이 에, 뛰어놀아야 할 그런 시기에 아이들이 공부하느라고 너무 아, 수고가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상 행동을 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걸 좀 이해하는 측면에서 아이들을 좀 돌볼 수 있다면 또 부모로서 많은 유익이 되리라고 봅니다. 우리 아이들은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가장 행복지수가 낮다고 나왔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이런 걸 생각해 보면 자녀들이 이렇게 자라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좀 짠한 생각이 많이 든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는 부모로서 특별히 우리가 천국과 지옥을 아는 우리들로서 볼 때 자녀들에게 신앙을 전수해 줘야 되는데 자녀들에게 신앙을 전수하지 못한다고 하면 이것보다 더 큰 고통스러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천국을 가고 예수를 믿지 아니하면 지옥을 간다고 하는 걸 아는 우리로서 우리는 예수 믿고 천국 가고 우리 자녀에게 말씀을 전수를 못하고 신앙을 전수를 못해서 우리 아이가 지옥에 간다고 하면 이보다 더 큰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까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 아이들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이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해줘야 하느냐? 그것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저희 교회에서는 삼 대가 함께 예배를 드리는 날을 매달 한 번씩 정해 놓았습니다.
그것은 매우 첫 주가 되게 되면 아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할머니 그리고 그 자녀와 함께 한 좌석에서 나란히 앉아서 예배를 드리죠. 이 예배를 드릴 때에 사실 가장 이 삼 대 예배를 드린다고 할 때 반대했던 분들은 교사들이었어요. 교사들도 이해가 되는 게 뭔가 하면 어떻게 어린 어른 예배에 우리 아이들이 가서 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가? 어떻게 어른 예배를 드릴 때 말을 알아들을 수 있겠는가? 걱정이 앞섰던 겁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떠들면 어떡하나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만은 사실은 저희 교회에서는 오부 예배가 있는데 중고등부가 아홉 시에 나오기 때문에 아홉 시에 나오는 중고등부를 위해서 아홉 시 예배 어른 예배에 참석하도록 했습니다. 열한 시에 주일학교가 나오기 때문에 주일학교 아이들은 열한 시 예배에 참여하도록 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아이들은 주일날이 되면 자기들이 정해놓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출석률이 거의 구십팔 퍼센트 정도 출석이 됩니다. 그런데 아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아이들과 함께 드릴 수 있도록 성경 봉독은 남자 여자 나눠서 아이들이 나와서 성경 봉독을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함께 찬양대에 참여해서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죠. 그리고 저는 설교를 준비할 때 주제가 아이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주제를 준비를 해서 아이들을 다 알아들을 수 있도록, 어른들도 다 알아들을 수 있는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아이들도 알아듣고 어른들도 충분히 납득이 되고 또 이해가 되고 아주 만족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아이들이 우리가 사실은 시작하기 전에 염려도 했습니다만은 삼 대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애들이 너무 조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네들끼리 예배를 드릴 때는 떠들고 하는 아이들이 예배는 이렇게 드리는구나 그러면서 아이들이 예배를 배워가는 거예요. 사실은 유대인들은 삼 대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브라함 이후에 계속되고 지금까지도 그렇게 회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건 뭔가 하면 그들이 그렇게 신앙을 전수했기 때문에 수많은 어려움이 있어서 디아스포라의 그런 민족이 되었지만은 지금도 신앙이 전수되었던 것은 할아버지 예배 드리는 모습을 봤고 부모가 아버지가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그 예배가 계속해서 전수됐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어른만 했지 아이들은 사실은 집에 잠이나 자거나 아니면 아이들은 여기 오는, 오지 못하도록 사실은 어른들이 막아놓은 것 같아요.
그러면 토요일 날 쉬기 때문에 그럼 아이들도 같이 와서 심야 예배를 함께 드리면 어떨까 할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고 찬양을 함께하고 기도를 같이 하게 됐는데 얼마나 좋은지, 조그만 아이들, 큰 아이들 함께 여기에 서서 어른들과 같이 마이크를 잡고 찬양을 합니다. 좀 못하면 어때요? 조그만 아이들이 나와서 찬양을 합니다. 그 찬양이 끝나고 난 다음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되면 이 앞에 아이들이 또 무릎을 꿇고 함께 기도를 합니다. 그 조그만 아이들, 어떤 아이들은 네 살, 다섯 살 먹은 아이들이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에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이 아이들이 커서 다음에 이 하나님 앞에 심야 예배를 드렸던 걸 기억하리라. 내가 하나님 앞에 가서 밤이 그렇게 깊어가도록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했던 그걸 생각하면서 혹시 세상에 나가서 방탕한 일이 있고 세상으로 나갔다 할지라도 그때 무릎을 꿇고 기도했던 그것이 생각나지 않겠느냐. 때로는 아이들이 와서 예배를 드리다가 졸리게 되면 그 아이들이 자버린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 엄마가 그 아이를 들쳐 업고 집으로 갑니다. 그리고 토요일 날이니까 쉬니까 토요일 날 충분히 잠을 자도록 하니까 이 금요 삼 대가 함께 드리는 철야 심야 예배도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사실 아이들 마음을 알 수는 없지만은 그 아이들이 지금도 계속해서 나오고 그들 마음속에 신앙이 이렇게 잘 자라는 뿌리를 내리는 그런 모습을 저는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 아이들에게 신앙뿐만 아니라 역사 훈련을 좀 시켜야 되겠다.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그런 훈련을 좀 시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너무 공부에 바쁘다 보니까 국영수 위주로 하다 보니까 국사라든지 이런 것은 소외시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데리고 서대문 형무소에 갔습니다. 물론 우리 부모와 함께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토요세마학당에 나온 아이들만 데리고 가는 것이 아니라 주일날 교회에 나온 아이들도 갈 수 있는 아이들은 다 데리고 갔습니다. 물론 부모가 가지 않을지라도 아이들만큼이라도 데리고 갔습니다. 가서 보니까 놀란 것은 얘들이 너무 충격을 받는 거예요. 일본 사람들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 아버지를 얼마나 고문을 하고 고통을 줬는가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말하는 유관순 누나는 거기에서 얼마나 고통을 받고 고통을 줬던 그 고문 기구들을 그들은 보았습니다.
사형장도 그들은 보았습니다. 어떤 아이가 보니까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두 손을 모으고 그 앞에 가서 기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들겠습니까? 우리가 자유의 나라 한국에 살아간다고 하는 이것이 얼마나 우리가 행복한가. 우리가 일본 사람들은 용서할 수 있지만은 그들이 우리에게, 우리 부모에게 저질렀던 이런 것은 잊을 수 없는 그런 마음으로 그들은 이 나라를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서대문 형무소를 마치고 우리는 그 옆주에 조금 가면은 양화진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여러분이 잘 아시는데도 거기는 우리 한국을 정말로 불쌍히 여기셔서 복음을 그들이 먼저 받고 이 한국 땅에 와서 순교를 당하면서까지 복음을 전해 주려고 했던 선교사들이 무덤이 있는 곳이 양화진입니다. 우리는 그곳에 가서 먼저 예약을 했기 때문에 이곳에 묻혀있는 선교사들의 모습들, 선교했던 모습들을 영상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이드를 통해서 우리는 묘 한 곳 한 곳 앞에 서서 어떻게 해서 선교사님이 이 땅에 들어와서 세상을 떠나게 됐는가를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와 문화 차이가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차이가 났던 그들이 이 버려진 땅 한국, 세계 속에 마치 쓰레기 같은 그런 나라라고 얘기했던 이 민족을 위해서 그들은 자기의 목숨을 바쳐가면서 복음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들이 복음을 전해 줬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예수를 믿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의 빚을 진 것입니다. 그들이 앞을 지날 때마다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나도 다음에 크면 훌륭한 선교사가 돼서 지금도 복음을 알지를 못하는 저 아프리카나 오지나 그런 나라에 가서 선교사가 되리라. 내가 훌륭한 목회자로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리라. 아니면 내가 앞으로 위대한 사업가가 되고 돈을 많이 벌어서 선교도 하는데 내가 도움이 되리라 하는 생각을 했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양화진과 그리고 서대문 형무소를 갔다 오면서 아이들에게 소감문을 쓰도록 했습니다. 그들이 냈던 소감문은 대단히 놀라운 것들이었습니다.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자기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거기에다가 기록했는데 이것은 종이 한 장에 나온 것 같지만 평생에 그들은 머릿속에 각인되어 있지는 못할 것입니다. 아, 우리가 역사 현장을 탐방했던 내용들을 비디오로 촬영했는데 여러분이 혹시 도움이 될까 봐서 비디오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여러분 보시기를 바랍니다.
Here I am again, just looking for the words that help me say that my heart is full of love and praises. I must have prayed a thousand prayers and sung a hundred songs, but I just have to say again. Oh, how I love you more than words can say, in the deepest heartfelt way. Oh, how, Lord, I love you. Once again, receive my praise. So many words, so many songs, so many melodies. Yeah. Allow me one more declaration. You are the lover of my soul, the center of my life. So I just have to say again, oh, how I love you more than words can say, in the deepest heartfelt way. Oh, how, Lord, I love you. Once again, receive my praise. Come on.
The psalmist says that this is the day that the Lord has made. Let us rejoice and be glad in it. And with the gift of this new day comes a brand new chance to worship the Lord. Tell him in a fresh new way how much we love him, how we praise him. We love you, Lord. Let's sing like this.
Thank you for a brand new day.
이들의 진지한 모습을 여러분 보지 않았습니까? 또 하나는 우리 아이들에게 삼 대가 함께 드리는 예배와 동시에 금요 철야 예배와 동시에 매월 첫날이 되면 매삭 첫날 기도회를 새벽에 갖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이들에게 축복을 해주고 싶습니다. 저희 교회는 목사님들이, 부목사님들도 계시고 또 선교사님들도 계십니다. 오엠에프 한국지부 한국대표 김수고 선교사님도 나오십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다 나와서 아이들이 앞에 무릎을 꿇고 있으면 전부 머리에 안수를 해줍니다. 그런데 안수할 때 보면은 너무 귀엽고 너무 사랑스러워요. 조그마한 세 살, 네 살 먹은 아이들이 무릎을 꿇고 앉아서 안수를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저는 금요철야 예배도 그런 걸 봤지만은 제가 안수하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빌면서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목사님들이 다 이들에게 축복을 빌면서 얘들이 새벽에 나와서 엄마 손을 아빠 손을 붙들고 나와서 기도했던 이 기도, 이렇게 했던 것들이 그들은 커서도 잊어버리지 않으리라.
그들 마음속에 이 마음을 가지고 가리라. 그래서 매월 첫날이 되면은 지난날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 감사하고 이 한 달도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우리 엄마 아빠 아이들과 함께 매삭 매일 매달 첫날 기도회를 하고 한 달을 살아가게 됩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두 타입으로 이렇게 교재가 만들어졌는데, 하나는 주일학교 교사용입니다. 그래서 교사가 주일날은 아이들을 가르치죠. 이 주일날 교사가 아이들을 가르친 것보다 부모가 가르치는 게 가장 좋죠. 그런 측면으로 보면 부모들이 교사가 되는 게 정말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것은 토요일날 쓰는 교재인데, 이 토요일날 쓰는 교재는 부모가 자녀들에게 직접 가르치는 이 교재입니다. 이 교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있습니다. 하나는 어린이용과 청소년용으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녀가 신앙이 좀, 좀 이제 기초적이다 그러면 어린이용을 갖고, 중학교나 고등학생이지만은 또 신앙이 좀 약하다, 아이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어린이용을 가지고 해도 됩니다. 그러나 아이가 초등학생이 됐지만은 아이가 성경을 너무 잘 알아요. 그러면 청년용을 가져다가 가지고 부모와 함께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여기에 시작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시작 전 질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목사님 한 분이 나와가지고 아이들이 있는 데서 여러분, 여기에 보니까 길을 가다가 어려움에 처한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 어떻게 하나요? 라고 질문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럼 아이들이, 조그만 아이들, 큰 아이들 손을 듭니다. 예, 나는 그 사람을 도와줘요. 뭐 이렇게 하면서 아이들에게 주의를 집중을 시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과의 목표, 암송, 송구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리고 부모와 함께 앉아서 도입 질문합니다. 도입 질문도 자기 마음대로 시간을 그렇게 끌지는 않습니다. 오 분 동안, 그리고 말씀으로 들어가기 이십 분 동안 하고, 성경도 그 시간에 함께 엄마 아빠와 같이 성경을 십 분간 읽습니다. 그리고 본문을 십 분간 설명을 해줍니다. 물론 이 교재에는 설명할 수 있도록 부모님이 잘 자녀를 가르칠수록 가이드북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질문 및 토론하는 시간을 십오 분을 갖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참으로 주목해야 할 것은 뭔가 하면 핫토론입니다.
핫토론은 뭔가 하면 거기에는 정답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든다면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지하철에 우리가 타다, 타고 가다 보면 어떤 분이 올라와서 성경 찬송을 들고 예수 천당, 예수 믿어야 천국 갑니다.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그렇게 한마디 하고 또 다른 칸으로 갑니다. 그러면 엄마 아빠와 자녀가 함께 대화를 합니다. 이것이 정말로 좋은 방법이냐? 전도의 방법이 좋은 방법이냐? 그러면 이 방법이 좋다고 할 수도 있고 안 좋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유가 뭐냐? 함께 이것을 이야기를 하면서 자녀의 생각을 알게 되고 부모의 생각을 알게 됩니다. 이건 대단히 진지하게 나누는 핫토론 시간입니다. 어떤 가정은, 자녀들이 많은 가정은 나누어서, 예를 들어서 네 명인 가정은 둘씩 둘씩, 엄마 아빠가 오게 되면 엄마 아빠 또 나누어서 함께 나눠서 토론도 합니다. 얼마나 진지하게 토론이 되어진지 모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시간에 엄마의 좋은 점 말해주기, 자녀의 좋은 점 말해주기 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다시 말해 칭찬하는 시간이죠. 어느 날 이렇게 아이가 얘기합니다. 엄마, 엄마는 아빠하고 날마다 싸우더니 요즘에 보니까 일주일에 세 번만 싸워. 그래서 내 마음이 너무 좋아. 엄마가 얘기합니다. 얘야, 너는 날마다 티비를 세 시간씩 보더니 엄마가 요즘에 자세히 보니까 두 시간만 보대. 그래서 내 마음이 너무 좋다. 아이가 생각합니다. 야, 이제 엄마한테 좀 칭찬받으려면 이제는 한 시간만 봐야지. 엄마 아빠 생각합니다. 아, 우리 아들한테 좀 칭찬받으려면 일주일에 두 번만 싸워야지. 그러니까 가정에서 살, 이렇게 생활하면서도 사실은 무서운 거예요. 애가 무서운 거예요. 엄마 아빠도 애가 무섭고 애들도 이제 엄마 아빠한테 좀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이것은 삶의 적용 부분입니다. 또 하나는 아이들과 함께 말하기를 합니다. 내 바람 말하기. 이 자기가 엄마 아빠한테 평소에 말하지 못했던 부분을 그 시간에 얘기합니다. 엄마, 나 지금까지 엄마한테 말할 것이 있어. 엄마한테 지금까지 말 못했는데 이 시간에 말할 거야. 그러면서 말을 합니다. 여기도 우리 학부형이 있는데 제가 그 간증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딸에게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엄마가 무심코 던졌던 말을 아이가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됐어요. 근데 그때에 아이가 이 얘기를 합니다. 엄마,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나한테 이렇게 이야기했지. 엄마는 잊어버렸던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가 초등학교에 받았던 상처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지워지지 않고 있었다라는 말이에요.
저는 이걸 보면서 얼마나 제가 놀랐는지 몰라요. 아이들과 같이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런 문제들을 아이들이 내놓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시간에는 고민 말하기입니다. 자기의 고민에 대해서 있을 때에 누구에게 가서 고민을 이야기하느냐? 친구에게 고민 이야기하는 게 사십구 퍼센트입니다. 엄마한테 고민을 이야기하는 건 이십구 퍼센트예요. 아빠한테는 몇 명, 몇 프로인 줄 압니까? 영 점 구 퍼센트예요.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시간에도 얘기했습니다마는 아이들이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자살을 생각해 봤다 그러는데, 이런 어려움이 있게 되면은 아이가 자살을 함부로 해버리고 부모도 알지 못하는 그런, 정말로 부모도 그럴 수 없는, 이해가 되지 않는, 평소에 아이가 그런 아이가 아니었는데 생각했던 그런 부분들을 아이들에게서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 뒤에 보게 되면은 부모에게 도움 요청하기라든지, 그리고 한 주간 부모에게 숙제도 내주고 자녀를 어떻게 해줘야 될까, 도와줘야 될 건가 하는 것들도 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이제 쉐마 찬송을 부르고 마지막에는 구호 제창을 합니다. 우리가 서로 칭찬합시다. 서로 칭찬합시다. 서로 칭찬합시다. 뭐 이렇게 구호를 한다든지 하고 다 박수를 치고 서로 껴안아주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이렇게 토요 쉐마학당을 교재를 통해서 하다 보니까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부모가 잘 몰라도 교재에 따라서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쉐마학당에 나온 가정이 계속해서 이제도 이 쉐마학당에 참석하게 되고, 지금도 부모와 자녀 관계가 더 계속 회복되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오늘은 쉐마학당 우리 교회에서 하는 부분들을, 또 삼 대가 함께 예배 드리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 다음 주 한강이 남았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